음, 일단 근데 사실 랠리전이 어려워봐야 얼마나 어렵겠어. 저는 그래요. 이게 암만 뭐 이백오십육 구간에 뭐 버그가 있어가지고 잘 어렵다 뭐다 해도 난 사실 영카에 기-, 이거 기본 풀팩 껴도 바로 깰 것 같은데? 지금 랠리가 삼백삼십사까지 뚫렸다고? 그래요? 이게 원래 시간이 지나면서 추가로 뚫리는 그런 시스템이야, 랠리전이? 오케이, 이십. 야, 잠만. 야, 이거 한참 걸리겠네. 한, 한 시간 넘게 걸리겠는데? 만약에 이랬는데 아무것도 없었으면은? 이걸 다섯 번 반복해야지 백 구간, 열다섯 번 해야지 통상적으로 생각하는 그 아까 말한 뭐 그 버그 있는 구간에 갈 수 있을 것 같은데, 그러면은 어, 얘는 이십 구간보다 더 달리네? 대체로 두 바퀴 달리고 끝나는 것 같죠? 준비 단계가 시간이 좀 걸리네? 이거 맵들이 또 쉬운 맵들이어가지고. 흑기사에 헬리오스 꼈는데도 일 초 남기고 통과했다고? 아, 진짜요? 뭐 막 엄청 어려운 구간이 있나 보네? 이백오십육 구간에 배 타는 구간에 게이트 있는데 그 게이트를 타면은 초수를 안 줘요. 그러니까 약간 버그 아닌 버그인 거네, 그죠? 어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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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부스터, 어휴, 키십. 와, D등급 받았다. <laughs> 야, 아, 이게 영카 끼니까는 실수 한번 나면 좀 어렵긴 하다. 야, 이거, 이거 잠깐만. 이거 벌써 빡빡한데? 어? 잠깐만. 아, 영카 끼고, 야, 잠깐만. 칠십구 단계에서? 아, 내가 랠리전을 너무 얕봤구나. 영카로 깨면은 밸런스가 딱 좋아. 좀 어렵게 돼 있네. 아, 조금 부끄럽습니다. 아이, 그, 원래라면 이렇게 바로 통과해줘야 되고. 야, 잠깐만, 시간이, 시간이, 오! 야! 야, 이거 시간 왜 이렇게 빡빡해? 야, 잠깐만. 야, 잠깐만. 나 부스터 없어야? 어휴, 어휴, 어휴. 야, 이게 원래 시간이 이렇게 부족한가? 야, 이거 시간 괜찮아? 삼, 이, 일. 오! 야, 잠깐만, 잠깐만. 야! 야, 이거 영카로 안 되는데? 야, 영카가 진짜 어렵네.
통과! 우와! 와, 살았다! <laughs> 영 점 구 초 남기고 통과했어. 여기서 통과. 자, 이거죠? 지금 그 클리어 확률이 정말 어렵다고 하는 파리 드라이브인데, 여거를 가보자. 여기서 시간을 어, 안 주네. 어야, 잠깐만! 야! 야! <laughs> 아, 이런 거구나? 아야, 어렵네, 확실히. 아, 그렇구나. 아니, 이게 레일 중간에서 그 게이트를 지나는데 거기서 시간을 안 주고 나오면은 영 점 이 초밖에 안 주니까, 야, 이거 어려울만하네. 아, 이거는 진짜 호들갑이 아니라 진짜 그렇게 돼 있네. 일반 유저분들 많이 힘들어 하실만하네. 팔, 사, 삼, 이, 일, 영, 지나! 아! <laughs> 야! 자, 부서 두 개거든? 쭉 찔러! 쭉 찔러! 올라가자! 아, 진짜. 일, 영, 통과! 그렇지. 영, 통과! 그렇지! 통과! 와, 살았다! <laughs> 아, 이걸 살리네? 야, 잠깐만, 시간, 시간, 촉박해, 촉박해. 야, 안 돼, 안 돼! 안 돼, 삼 초, 이 초! <laughs> 야, 살려줘, 살려줘. 오, 오, 살았다. 와, 이걸 살리네, 와. 야, 잠깐만! 야! 야! 아니! <laughs> 어? 아, 통과네! 오! 야, 뭐야! 어? 이백오십육 구간을 통과해야지 다음 맵으로 넘어가지 않냐고? 아, 그래요? 어? 야, 잠깐만. 아, 그럼 나 이거 못 깬 거야? 그러면은 펑키버드까지 끼면은? 그러니까 이게 물에서 시간이 안 차고 물을 나와야지 차니까 그것 때문에 어려운 거였네.
일단 현실적으로 저 뭐냐, 그러니까 영카의 노플 패스로는 물리적으로 불가능하고요. 지금 보니까 삼, 이, 일, 영! 제발! 와! <laughs> 아, 이 컨텐츠적으로 그림이 괜찮은 건 진짜 딱 영카인데 최대한 고수도 힘들게 깨는 걸 좀 보고 싶거든. 스톰? 스톰 껴볼까? 아니, 코너링 차이가 너무 크네. 확실히 탄력이 중요한 이유가 이거예요. 감속도 심하기도 하고 얘는. 이, 일. 영카보다 지금 일 점 오 초씩 더 벌었으니까 한 바퀴면 삼 초. 아, 얼추 되겠는데? 얘가 딱 마지노선인 듯? 자, 과연 결과는? 오! 야, 잠깐만, 이거다! 삼, 이, 일, 영! 오케이, 통과! 오케이! <laughs> 아니, 님들이 스톰이었네. 와, 이거였다. 어, 여러분들. 아, 이거 스톰 챌린지가 괜찮네. 딱 정했어요. 앞으로 이 랠리전 같은 경우에는 스톰으로 도는 게 맞다. 스톰으로 도는 게 맞고, 어, 이게 딱 고인물들의 실력 기준, 약간 자뻑을 하기 좋은 아주 좋은 무대가 형성된 것 같다. 개인적으로 프로 라이센스도 이만한 난이도로 만들어졌으면 좋겠다. 근데 제가 보기에 프로 라이센스는 안 나올 것 같다. 아쉬운 상황입니다.